예, 안녕하십니까.
네.
세금채널 유튜버 김상철 세무사입니다. 에, 오늘은 세 번째로 그 세무사 내 임의단체로서는 큰, 큰 조직인 그 이창식 고시회장을 만났습니다. 에, 회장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네, 반갑습니다. 네.
예, 저 유튜브 개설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응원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어, 김상철 회장님은 어, 고시회 역대 또 회장님이시고요. 어, 이번에 또 이렇게 세금 채널을 또 유튜브에 개설하셔서 어, 여러 가지 좋은 어떤 말씀과 그다음에 좋은 정보를 어, 세무사님들한테 주시기 위해서 하신 것 같습니다. 어, 좀 더 활성화가 돼서 많은 세무사님의 도움이 되실 수 있게 어, 어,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, 응원의 말씀 감사합니다. 아무튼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진행이랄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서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살아있는 현장의 정보를 담아서 회원 여러분들한테 가감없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를 찾아서 열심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우선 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고시회장 정책을 맡고 있습니다. 고시의 중점 과제가 뭐고 앞으로 해야 될 어떤 일에 있어서 회원들한테 도움을 바라는 사항이 뭔지 간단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일단은 두 가지 정도 저희가 지금 뭐 언택트 코로나 시대 때문에 저희 많은 어, 외부적 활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요. 어, 첫째로 저희가 어, 세무사법 통과를 위해서 지금 국회에서 이천십구 년 어, 구월부터 계속적으로 어, 고시회 주도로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비바람이 불거나 눈이 오거나 추울 때도 저희들은 나가 있으니까요. 어, 우리 세무사님들의 많은 어, 응원 부탁드리고요. 혹시 참여를 원하시면 저희 세무사 고시회에게 알려주시면 더 많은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 두 번째는 현재 지금, 어, 플랫폼을 가장한 불법 세무대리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뭐 시장을 많이 장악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.
예, 네, 예, 예,
굉장히 우려가 되는데요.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지금 대국민 홍보, 그다음에 뭐, 어, 언론에 지금, 어, 기사화시키고 저희들이 문제점을 계속 지금 알리고 있습니다.
네, 네,
이런 부분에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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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결이 안 된다면 저희들은 뭐 소송도, 그다음에 뭐 고발도 할 수 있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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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런 근절될 수, 이런 부분들이 근절될 수 있도록 세무사님들이 많이 협조가 필요합니다.
예,
그리고 혹시 이런 그 플랫폼의 편안함 때문에 젊은 세-, 세무사들에게 많이 지금 유혹하는 부분도 있어요.
네, 네, 예,
그래서 그분들이 그런 데서 넘어가지 않도록 좀 저희 그 후배들을 위해서 많은 세무사님이 좋은 시장을, 이 세무시장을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
이런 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고시회는 끝까지 지금 싸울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
네.
예, 정말 어려운 일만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아마 그 이동기 고시장 때부터 이런 시위를 하면서 변호사 자동자격 폐지, 또 이어서 헌법 불합치에 따른 세무사법 개정에 따른 그 관철을 위한 이런 시위까지 이어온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모두 하나하나가 회원들의 어떤 적극적인 참여가 있을 때 이루어졌다고 보고 있고요.
네.
앞으로도 많은 회원 여러분들의 관심과 협조를 저도 고시의 선배장으로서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신 플랫폼을 활용한 그 회원들의 어떤 그 과다 경쟁, 어떻게 보면 간단히 보게 되면은 그 이익을 취하는 순간에 보면은 편할지 모르지만은 이 자체가 우리 전체 업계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그 이익에 반하는 결국에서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스스로 발등을 찍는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래서 혹시 그런 유혹에 빠진 회원이 있다면은 우리 업계 발전과 질서를 위해서 그런 걸 과감히 좀 거부하거나 단절했으면 하는 그 부탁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.
네.
하여튼 회원 여러분들 이 채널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 업계 발전과 미래를 위해서 에, 순간의 어떤 이익에 유혹되지 마시고 우리 전체 질서가 바로잡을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, 저도 선배 입장에서 부탁을 드립니다. 예, 그러시고 우리 또 회원들한테 그 또 우리 저 이창식 회장님도 이제 어느 정도 중간 수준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후배 회원들한테 앞으로 우리 사무실 운영하는 데서 도움이 될 만한 팁이랄까, 또 필요한 어떤 부분이 있으면 한두 가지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어, 일단은 저희 후배들이 이제 이 시장에 최초 진입했을 때 많은 어려움과, 어, 그다음에 고민들이 있으실 거예요.
음. 네,
왜냐면 이 어떻게 거래처를 많이 확보해야 되는지, 또 어떻게 또 영업을 해야 되고, 어떻게 또 응대를 해야 되고, 직원들은 어떻게 또 관리를 해야 될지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든 문제일 수 있습니다.
네, 네,
어, 선배들은 다 그렇게, 어, 경험을 하셨고요. 저도 이제 그렇게 경험을 했는데, 저희들 이제 시장을 좀 이렇게 순기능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절대로 우리, 어, 후배 세무사님들이 뭐 덤핑이나 가격 경쟁으로 한다면 저희들이 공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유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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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예, 음,
그 다음에 제가 요새 또 중점으로 좀 보는 사항들이 저희들이 이제 세무신고 및 각종 뭐 법인세 결산 조정, 소득세 결정 조정, 신고, 성실신고 이런 것들에 주로 하다 보니까 어, 그런 거 이전에 여러 가지, 어, 사업의 상황에 대해서 어, 미리 우리가 전달해주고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사전적인 컨설팅에 대한 문제도 굉장히 큰 문제로 좋은, 어, 좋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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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네,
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세금 신고만 위주로 해서 나가시다 보면 어, 먹거리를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사전 컨설팅, 그 다음에 사후 관리 이런 부분에 좀 중점을 두셔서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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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, 예,
공부하시고 같이, 어, 스터디를 하신다면 분명히 세무시장이 더, 어, capa가 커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,
그래서 이런 거에 좀 유의를 하셔서 접근하시면 좀 더 좋은, 어, 사업을 영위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아, 예, 예, 음, 네. 아, 예, 좋은 말씀입니다. 업무 어떤 영역에 있어서 단순한 기장을 넘어서 컨설팅 쪽에 어떤 그 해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또 공부하고 연구해야 된다.
예, 맞습니다. 저도 봤을 때 이제는 기장 업무는 뭐 자동 기장 시스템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또 누구나 넘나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, 어떻게 이제 그 고객들한테 필요한 정보를 어, 컨설팅 할 것인가, 이게, 이게 우리가 전문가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아무튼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에, 또 제가 고시회장을 저도 했습니다만은 우리 회원 개개인들이 어떻게 보면은 해야 될 일들은 각자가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면 이제 힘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변화를 가질 수 없고 하는 부분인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시회라는 조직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힘이 또 뭉쳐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어떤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뭐 개개인적인 고민이나 있으면은 어떤 고시회에 건의를 하셔서 그런 것들이 모아져서 우리 개인한테 보호도 되고 우리 업계 전체가 발전할 수 있는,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그 방관자 입장에 있는 게 아니라 참여해서 내가 앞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게 되면은 우리 조직의 힘이 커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것도 얻을 수 있고 변화를 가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말씀이시죠?
네.
예.
뭐, 뭐 여러분들이 그, 어, 혼자서 사업을 영위하시거나 그다음에 사업에 하시다가 굉장히 그 불합리한 경우를 발생했을 때 혼자 해결하실 수 없는 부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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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부분들은 어, 또 선배님들이나 또, 어, 뭐 고시회 뭐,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, 건의해 주시고 또 그거를 바꾸기 위해서 어, 참여해 주신다면 분명히 좋은 어떤 어, 순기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예. 예. 네. 예.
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, 대부분 다 고시회 회원이시니까 저희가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좀 회비도 좀 내주시고, 예, 그래서 저희들한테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어, 의견을 제주신다면 저희들은 뭐 어디 가서 어, 발로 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예. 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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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아무튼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집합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이런 기회 또 저런 기회를 만드셔서 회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하나로 모아서 어떤 고시회가 앞장서서 회원 개개인들의 어떤, 어, 욕구에 대한 어떤 실현이랄까, 우리 업계가 가야 될 방향에서 앞장서 주기를 예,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끝으로 그 제가 이제 우리 세무사가 우리 회원들한테 어떤 자랑스러운 어떤 직업이다, 그리고 자긍심을 심어주고 또 고객들한테는 세무사라는 조직이 얼마만큼 필요한 조직인지를 홍보하기 위해서 제가 세무사라는 우리 명칭을 가지고 그걸 갖다가 좀 함축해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제가 제가 하고 있는데, 이게 삼행시로 한번 그 풀어볼 수 있겠습니까?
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세,
어, 세상의 직업 중에
예, 무,
무한한 어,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사자 중에 사자인 세무사.
사. 아유, 정말 마음에 와닿는 딱 그 함축된 그 우리가 해야 될 어떤 세무사라는 걸 갖다가 어, 표현해 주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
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제 이제 유-, 세금 채널의 유튜버는 그 슬로건이 세무사는 사랑이다입니다. 그래서 세무사는 사랑이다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세무사는 사랑이다.
사랑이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